Hi. 야! 왜? 어떻게 해야 잘 구도가 그게 됐더라? 기억이 안 나네. 으아. 안녕. 짜냐. 와, 드디어 라이브를 한국 시간에 맞춰서 한다. 계속 아침에 해서 러비티들이 많이 못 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한국 시차에 맞춰서. 아, 너무 뿌듯해. 여러분 치즈 들어봤어요, 노래? 치즈 들은 사람 설마 없겠지? 안 들은 사람은? 치즈 너무 노래 좋죠? 난 너무 좋은 것 같아. 난 좋은 것 같은데 러비티도 좋아해줬으면 좋겠다. 최애 파트? 러비티 최애 파트는 뭐예요? 어디 파트가 제일 좋았어요? 근데 일단 노래가 너무 좋아서 노래가 사기야, 솔직히.
제 파트야? <laughs> 제 파트가 최애 파트라고요? 다행이다. 진짜 열심히 연습했거든요. 치즈가 완전 easy listening 가능한 곡이잖아요. 그래서 더 약간 많이 들어도 질리지 않게끔 되게 열심히 연습해서 녹음을 했거든요. 좋아해 주시니 좋습니다. 저도 처음에 데모 파트, 아니 데모 파트란다. 데모곡을 받았을 때, 치즈 데모곡을 받았을 때 너무 하고 싶었던 파트가 있었는데 그 파트를 제가 하게 돼서 더 열심히 했어요. 저는 One Shot, Two Shy 이 파트 진짜 너무 좋아요. 거기가 진짜 하고 싶었거든요. 근데 해서 너무 좋았다. 잠옷도 약간 치즈색으로. 치즈는 아니에요. 노란색이긴 한데 치즈도 뭐 노란색이잖아. 애기 저녁 먹었나요? 헉! 안 그래도 방금 보쌈이랑 막국수를 시켰습니다. 그래서 정모형이랑 먹을 거예요. 방금 시켰어. 방금 스케줄하고 퇴근하고 씻고 밥 먹으려고. 와, 나 근데 다크서클 레전드인데? 어떡하지? 죽은 게랑. 아, 그리고 날이 꽤 선선해져서 더 뭔가 치즈 듣기 좋은 시점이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. 그 뮤비를 눈치채셨겠지만 LA에서 찍었거든요. 처음으로 이렇게 해외에서 뮤직비디오를 찍어서 더 들뜬 마음으로 찍었었거든요.
응, 롤러장도 가고 그리고 그 집 안에서도 촬영을 했었는데 진짜 실제 집이었거든요, 거기가. 제가 알기론 그런데. 어머! 뭐야? <laughs> 뭐야? 당황스러워. <laughs> 뭐야? 단추가 왜 풀려있지? <laughs> 뭐야? 아, 진짜 깜짝 놀랐네. 아, 얼굴 빨개졌어. 잠갔어요. 어, 뭐야? 못 본 척해 넘겨요. <clears throat> 쉿! 우린 아무 일도 없었어. 난 그저 잠깐? 아, 몰라, 넘겨. <laughs> 뭐야, 진짜. 아, 당황스럽네. 무튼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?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? 무튼 아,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, 저희? 뮤비 얘기하고 있었죠? 응. 집! 그 집이 실제로 그 실제 집이었거든요. 진짜 사람이 사는 집. 그래서 되게 영화나 드라마에서만 보던 그런 미국 집을. 아, 뱃살 얘기하지 마세요. 그런 집을 눈으로 실제로 <laughs> 봐서 좋았고, 나도 나중에 저런 집에서 살아야지 막 이러면서 구경도 되게 많이 했어요. 롤러 잘 타냐고요? 그건 나중에 뮤비 비하인드가 나오면 보실 수 있겠지만 진짜 재밌게 탔어요. 초반엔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걸렸지만 난 나름 재밌게 탔다. 그럼 나 인라인 경력이 있지. <clears throat> 그래서 조금 쉽게 탈 수가 있었다.
뮤직비디오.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선공개로 공개 앨범 활동 시작 전에 선공개곡 이렇게 뮤비를 보여드린 게 처음이었으니까 더 열심히 찍었거든요. 근데 햇볕이 와 진짜 너무, 지금 보면 알겠지만 나 진짜 뮤비 찍으면서 주근깨가 더 진해졌어. 이거 봐봐. 봐봐 여기 봐. 나 여기 원래 이렇게 안 진했던 거 알죠? 여기랑 그냥 점이 됐어. 이거 봐. 선크림 진짜 열심히 발랐는데. 그러니까 뮤비 많이 봐줘요. <laughs> 알겠죠? 그러니까 뮤비 많이 봐줘요. 근데 날씨가 엄청 더웠거든요. 근데 뮤비에서는 너무 막 청량해 보이고 시원해 보이고 그러니까 신기했어. 밥이 거의 다 한 것 같아. 정모 형이 받아주겠지? 뮤비 찍을 때 힘든 건 없었어? 힘든 건 없었는데 날씨 더운 거? 햇볕이 진짜 엄청 세가지고 그냥 가만히 서 있는데 땀이 막 주룩주룩 나고, 그리고 야외에서 엄청 많이 찍어서 그거 말고는 없었어요. 다 좋았어요. 재밌었고. 잘 나왔어요? 다행이다. 그리고 막 원테이크로 이렇게 쭉 찍은 촬영 기법도 들어가서 합을 되게 여러 번 맞추고 막 그랬거든요. 그것도 너무 재밌었던 것 같고 행복하게 무대를 잠깐만요, 봐봤거든요. <laughs> 잠시만.
예, 무튼 너무 재밌게 찍었고요. 저는 이제 보쌈이랑 막국수를 후루룩 해야 돼요. 봐봤어. 완전 배고팠는데 밥 먹고 제가 치즈 셀카 보여줄게요. 셀카랑 사진 완전 예쁘게 많이 찍었거든요. <laughs> 특별히 내가 치즈 사진, 치즈 뮤직비디오 촬영 때 찍은 예쁜 사진들이랑 보여줄게. 기대해. 그리고 저녁 안 먹은 라비티들도 저녁 먹고. 알겠죠? 와, 레전드다. 나랑 똑같이 보쌈 먹어, 안 먹은 사람들은. 바이바이. 뼈뼈.